이민이 가고 싶다면 셀레나에게 물어봐. 해외 투자 이민 전문 셀레나이민.
미국 투자이민 전문기업 셀레나이민은 직접 발로 뛰며 현지에서 확인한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현재 100% 승인 실적을 자랑합니다. 셀레나이민 최여경 대표님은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이민업계 최초로 이민 관련 서적을 저술하셨으며 글로벌 탑 25 4년 연속 선정, 올해를 빛낸 브랜드 대상 해외 투자이민 부문 수상, 올해의 우수 브랜드 대상, 해외 투자이민 부문 1위 수상 등 국내외에서 다양한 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이러한 전문성을 인정받아 최여경 대표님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이민 업체 CEO로서 서울경제, 매일경제, 한국경제 등 다양한 방송 매체와 뉴스에 출연하셨습니다. 20년 이상 경력의 이민법, 세법, 부동산 전문가들이 당신의 성공적인 이민을 약속드립니다. 지금도 많은 분이 셀레나이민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셀레나이민과 예약 상담을 통해 최고의 이민 서비스를 경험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미국 투자 이민 전문기업 셀레나이민입니다. 2022년 3월 미국 영주권 문호가 2월 16일 발표되었습니다. 가족 초청이민의 경우 가족이민의 승인 가능일은 F2A 순위가 2월에 이어 연속으로 오픈이 되었고 접수 가능일은 2개월 진전되었습니다. 취업이민의 경우 종교 일반직의 승인 가능일이 중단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민권자의 미혼 자녀가 대상인 1순위의 승인 가능일은 2014년 12월 1일로 동결되었으며 접수 가능일도 2016년 5월 15일로 동결되었습니다. 영주권자의 배우자와 21세 미만 미혼 자녀가 대상인 2순위 A의 승인 가능일은 전달에 이어 계속 오픈되어 있으며 접수 가능일은 2021년 12월 1일로 2개월 진전되었습니다. 영주권자의 21세 이상 미혼 자녀가 대상인 2순위 B의 승인 가능일은 2015년 9월 22일로 동결되었으며 접수 가능일도 2016년 9월 22일로 동결되었습니다. 시민권자의 기혼 자녀가 대상인 3순위의 승인 가능일은 2008년 11월 22일로 동결되었으며 접수 가능일도 2009년 8월 22일로 동결되었습니다. 21세 이상 시민권자의 형제자매가 대상인 4순위의 승인 가능일은 2007년 3월 22일로 동결되었으며 접수 가능일은 2007년 10월 1일로 동결되었습니다. 모든 취업이민은 모든 순위의 승인 가능일과 접수 가능일이 오픈 상태로 유지되었습니다. 다만 종교 일반직과 미국 투자이민 EB5 Regional Center 프로그램의 승인 가능일이 중단되었습니다. 2021년 6월 30일 Regional Center 프로그램이 종료되었습니다. 미국 투자이민 EB5 Regional Center 프로그램을 신청한 다수의 투자자가 혼란 속에 있습니다. 미국 투자이민 EB5 Regional Center 프로그램이 재승인될 가능성이 유력시되고 있습니다. 세출법안의 초단기 연장이 3월 11일로 연장되는 안이 미국 하원과 상원을 통과하고 대통령의 서명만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3월 11일 Regional Center 프로그램이 재연장이 포함된 옴니버스 법안으로 연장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 투자이민 개혁법안의 초안이 논의되는 상황입니다.
미국 투자 이민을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빨리 셀레나이민과 상담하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미국 이민과 관련하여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미국 투자 이민 전문 셀레나이민으로 연락해주세요. 정확하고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당신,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위해 셀레나이민이 여기 있습니다. 세계 경제를 주도하는 미국에서 여유로운 삶과 자유로운 경쟁을, 27개국이 하나인 유럽에서 글로벌한 자녀 교육과 행복한 미래를, 아름다운 카리브해 지역에 빠른 이민과 낮은 절세 혜택까지 이 모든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셀레나이민만의 노하우. 셀레나이민은 미래를 준비합니다. Prepare for your future. 셀레나이민. 행복하고 윤택한 삶을 꿈꾸는 모든 분을 위한 차별화된 셀레나이민의 성공적인 이민 솔루션. 부동산, 은행, 법률, 세무, 자녀 입학 문제까지 한 곳에서 다양한 케이스 경험과 노하우를 통해 각 분야 전문 인력인 이민 변호사, 법무사, 회계사, 세무사 상주로 전문화까지 고객의 삶과 미래에 대한 소명의식을 가지고 고객 만족 서비스의 질적 수준 향상을 추구합니다. 정확한 자격 판정과 수년간 다양한 케이스로 고객의 니즈에 맞춘 컨설팅을 제공하고 신속, 정확, 안정적인 수속 진행으로 고객분들께 실시간 업데이트 현황을 전달합니다. 셀레나이민은 업계 최고의 인적 자원으로 구성되어 최고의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민 변호사, 법무사, 회계사, 세무사 등 전문 컨설턴트가 함께 진행함으로써 수속 과정의 안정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영주권 취득 후 끝이 아닌 고객이 안심하고 정착하실 수 있도록 사후 관리까지 함께하겠습니다. 22년의 이민 컨설턴트로서 노하우를 쌓은 최여경 대표는 2017년 셀레나의 이민 스토리를 발간하며 국내 다양한 신문, 방송 업체와 인터뷰를 진행, 2018년부터 2021년까지 4년 연속 세계 25대 CEO 수상, 해외 투자 이민 1위를 수상하며 국내뿐만 아닌 전 세계에 셀레나의 이름을 알렸습니다.
미국, 호주, 유럽, 카리브 해안 지역 등 다양한 국가의 현장 답사와 수속 경험을 통해 국가별 이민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주를 도울 뿐만 아니라 키프로스, 몰타, 파나마 등 새로운 국가 이민을 국내 최초로 성사시켜 이민을 희망하는 분들에게 새로운 선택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셀레나이민은 당신의 미래를 향하여 끝없이 준비합니다. 각 국가의 이민 정보를 상시 업데이트하고 국가별 중요한 컨퍼런스를 참석하며 성공적인 이민을 위한 솔루션을 개선합니다. 전 세계 해외 이민 신드롬, 이민을 희망하는 분들이라면 이제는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의 많은 고객님이 셀레나이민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당신의 미래를 준비합니다. Prepare for your future. 셀레나이민.